그런데 코 한 잡아보세요. 잡아보면 기 소리는 납니다. 자, 다시 한번. 자, 기까지 하고 코 잡습니다. 처음부터 잡고 하지 말고 제발. 자, <laughs> 입을 벌린 상태에서 코로 숨 쉽니다. 시작. 응기 소리 나지요? 나지요? 이게 비성이라는 겁니다. 지금 목에서 나는 것 같지만 이게 같이 통로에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자, 제일 앞에 이 나이 먹도록 이렇게 입술 그 다음에 아랫니에서 소리를 내지 마시고 자, 코로 숨을 한번 쉬어보세요. 자, 어깨 내리고 경추 딱 세워가지고 자, 먼저 막 될 대로 되라. 이 나이 뭐 내가 이 나이 돼갖고만 노래를 뭘 배우겠노 이게 하지 말고 한번 딱 이왕 오셨으니까 그죠? 자세를 좀 딱 멋지게 한번 하셔가지고 자, 입을 벌려서 코로 숨 넣어서 이 나이 먹도록 그러면 결코 이 나이 이렇게 막 목에서 막 핏대 올리는 이런 소리를 내가 내고 싶어도 안 난다니까. 그죠? 코로 숨을 안 쉬면 이 나이 이렇게 합니다. 근데 코로 한 번만 숨 넣어보세요. 다시 한번 시작. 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. 또 코로 숨 쉬고 사람은 보여도. 오늘 본전 뽑았다 그제? 이제 가셔도 돼. 이제 집에 가셔도 돼. <laughs> 그래서 모든 점은 모든 점, 그 다음에 모든 노래의 시작, 반주가 딱 나오지. 노래가 이렇게 무슨 노래든지 나오잖아요. 그러면 노래부터 하지 말고 딱 자세 딱 하셔서 숨을 일단 코로 숨 쉬세요. 코로 숨 쉬면 노래가 평소 하던 것보다 훨씬 멋지게 됩니다. 오늘 잘 왔다 그지? 자, 고맙소 한번 <laughs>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깨 내리고 이 나이 먹도록 사랑 부드럽게 잘 모르나 보다. 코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지 않아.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아마 웃긴다 그지요?